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교동초등학교 조유민 조유빈 형제의 좌충우돌 생활체험, 그리고 현장학습과 과학실험, 취미생활을 보여주는 채널 차업TV YBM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레고 자동차를 조립해보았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비싼 자동차, 뷰가티 시론이라는 자동차 모델입니다. 중국 제품이고요. 인터넷에서 8만원에 구입했습니다. 조각은 약 3,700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6월 22일부터 약 일주일에 걸쳐 조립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중국 제품이라 조금 조잡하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부품은 부족하지 않았고 오히려 조금 남았습니다. 여러분 작품 만드는 것 감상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80이 훨씬 넘도록 나이 먹었지만 돈을 폭넓고 깊이 있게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주희가 쓴 논어 주석을 모두 이해하지 못하는 아둔함을 부끄럽게 여기지는 않지만 돈을 종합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고루함을 부끄럽게 여긴다. 돈을 이해하지 못하고서야 내가 속한 이 세계를 이해할 길이 없는 것이다. 한평생의 월급이 모두 온라인으로 마누라한테 보내지니 사실 돈을 만져볼 기회도 없었다. 어쩌다가 원고료가 몇 푼.
왜 그렇게 샀어?
응.
주희 좋아해?
응.
아우, 아우야, 아우야.
들고 찍어야지.
열쇠 나한테 가지고 있어요, 내가.
나한테 가지고 있어요가 말이 돼? 응?
아니, 준비한 사람이 이거.
이거?
밥 먹어.
아, 이거?
뭐야, 유민이 한 거야? 유민, 이거 유민이 한 거야? 이거 유민이 형이 한 거냐고 내가 묻잖아.
자, 이거
유민이 이거 유민이 형이 한 거냐고.
이렇게 올라가고
인생이 빵이야면
여기가 핸들이 될 자리 같아요. 봐봐요, 이게 돌아가죠, 이렇게. 자, 여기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돌아가야지 여기랑 연결돼가지고 얘 엔진이 움직이는데 여기가 안 돌아가게 이걸 기어를 변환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얘 밑에서 여기 구동을 해도 안 돌아가죠, 얘가. 그런데 이걸 이렇게 넘기면은 얘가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요, 얘가. 바꾸면은, 자, 그래서 해볼게요, 제가.
난 때리야.
돌아가는지 잡으세요. 돌아가죠.
너는 때리야.
그러면은 얘가 돌아가면서 얘가 나중에 얘랑 이렇게 이렇게 연결될 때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얘가 엔진이 움직이거든요. 요 엔진이랑 얘랑 연결될 건데, 그래서 얘가 엔진을 이렇게 하면은 움직이게 되고 이렇게 하면은 못 움직이게 할 수 있고, 방향전환이 왠지 이게 핸들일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전환되는데, 근데 이거 전체 구조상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핸들이 이쯤에 달리고, 그럼 여기 브레이크가 있으면 여기쯤에 여기 의자가 달릴 것 같아요. 의자 여기.
잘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얘네들이랑 연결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붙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다 안 닫히네. 엄청 긴 자동차예요. 아, 엄청 큰 자동차라고 해야겠죠? 책도 엄청 커요. 저 지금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이 책이 너무 커가지고 여기가 다 뜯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구멍 뚫어가지고 링 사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책이 총 3개인데 그걸 또 링으로 꼬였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400번대 들어갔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제가 이거 다 만들었습니다. 엄청나게 크기가 정말 크고요. 이렇게 엄청 멋있어요. 문도 아주 잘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가면 엔진도 움직이는데, 근데 이게 전시 정도 하면 완전 진짜 멋질 것 같아요. 그런데 갖고 놀면서 있잖아요. 제가 좀 와 재밌다 이러면서 이렇게 했다가 바퀴 하나 빠졌어요. 심지어 부품이 반토막이 나가지고 수술도 못해요. 얘가 여기 이렇게 꽂아져 있는 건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걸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해야 되는데 이 중간 부분에 완전히 딱 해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중요한 점은 이것은 진짜 장식용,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본드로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엄청 허술. 근데 확실히 몰입감은 있고 이렇게 스프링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얘가 앞바퀴가 더 잘 보이겠다. 이렇게 되고 앞 여기를 열면은 요걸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전 여기다 이것도 넣어놨어요. 이거. 이 키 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어디냐? 자, 안 보여. 됐다. 됐다. 이러면은 스포츠카로 변하는 거죠. 근데 장식 부분이 확실히 약하더라고요. 여기가 요것도 멋지긴 한데 이게 살짝 떨어지고 다 닫고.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걸 완성해봤어요. 소감 잘 들으셨나요? 그럼 이만 안녕!